안녕하십니까. 호남합회 선교 110주년 기념으로 호남 선교의 발자취를 정리해보고 있습니다. 이 시간에는 제2부 교회와 사회라는 주제로 살펴보려 합니다. 교회와 사회는 서로 분리되어 생각할 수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통해 종교적 지식을 얻고 윤리적 가치를 형성하며 사회적 관계를 형성하기 때문입니다. 기독교 신앙의 바탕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에 근거를 두고 있고 그리스도의 사랑과 관용, 자비와 공평, 희생 등의 가치를 강조하며 이는 모든 사람을 자기 자신처럼 사랑하고 서로 돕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가르침은 교회가 사회적 책임을 가지고 건강한 사회를 만들어 가야 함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또한 교회는 사회적 정의와 윤리에 대한 의견을 표명하며 사회적으로 어려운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동참하며 사회의 각 구성원들이 공평하고 평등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돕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가난한 이웃을 돕는 음식 나눔, 재난구호, 의료 서비스, 교육 등을 제공함으로 교회는 사회적 서비스의 한 축이 되어야 하며 이는 예수께서 가난한 자나 병든 자나 죄인들과 함께 있었고 그들을 돕고 치료를 한 것처럼 구제활동, 자선활동, 봉사활동 등을 통해 현실적인 도움을 제공하는 것이어야 함을 말합니다. 제2부 교회와 사회에서는 지난 110여 년 호남합회 선교 역사 가운데 설립된 기관과 단체들이 지역사회와 직간접적으로 어떤 사회적 관계나 실현된 사랑을 보였는지 살펴보려 합니다. 먼저 교육 영역에서 일어난 일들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초등교육 사업입니다. 1916년 초에는 전라남도 남평군 풍림리에 본교회 신앙이 전파되어 교회들이 생겼으므로 조선대회는 송정리 교회를 지도하던 김석영 전도사를 파송하여 교회를 지도하게 하였습니다. 김석영 전도사는 풍림리에 교회를 세우고 호남 최초의 학교인 남명학교를 세웠습니다. 1922년경에는 무안의 청계 삼육학교가 운영되었고 배현기 학생은 그 후에 음영학교로 진학하였는데 학교에서 어려운 일이 있어서 학교가 문을 닫았을 때에 다시 고향 청계로 내려왔습니다.
1933년에 정읍교회는 중사동에 호명학교를 설립하여 운영할 때 소학교인 정명학교를 함께 운영하였습니다. 1934년에 호남대회 본부를 정읍에 두게 되었고 1939년 영남합회와 합병되어 남선대회로 통합될 때까지 호남선교의 중심이 되기도 하였습니다. 1948년 6월에 개최된 조선연합회 15회 총회에서 향후 우리 교육사업에 대하여 열띤 토론이 있었습니다. 신자가 10명 이상 되는 곳에서는 그 해당 지역의 교회가 소학교를 설립하여 경영하도록 장려하며 모든 신자의 자녀들은 반드시 교회 학교에서 교육을 받도록 장려하였습니다. 1953년 3월 24일부터 광주에서는 호남대회 제1회 총회가 열려 대총회 목회부 부장 앤더슨 목사와 연합회 회장 이시화 목사가 내왕하여 교육사업에 관한 것을 강조하였고, 그해 4월 이후에는 4개의 학교, 중학교 하나, 소학교 3개가 신설되었습니다. 1953년에 신설된 학교는 이리교회, 목포교회, 보성교회가 삼육국민학교를 4월 15일부터 일제히 시작하였고, 성산포의 피난 삼육국민학교까지 합하면 4개 교였습니다. 당시 보성 삼육국민학교 교사들의 봉급은 쌀 한 가마였습니다. 1954년 4월 15일에는 광주 장동교회가 호남 삼육국민학교를 시작하여 5개 교가 되었고, 1954년 4월 24일 여수교회도 여수 삼육국민학교를 시작하여 6개 교가 되었으나 성산포의 피난 삼육국민학교는 휴전 후 나라가 안정이 됨에 따라 피난민들이 본래 있었던 곳으로 돌아갔으므로 이리, 목포, 보성, 광주, 여수 이렇게 5개 학교가 운영되었습니다. 1954년 4월 15일 장동교회에서 개교한 초등학교는 1955년 4월 1일 산수동으로 학교를 이전하였으며 고등학교 신입생을 모집하였습니다. 1955년에는 목포 삼육국민학교가 폐교함으로 4개 교가 되었고 1956년에는 이리 삼육국민학교마저 운영난으로 문을 닫음으로 광주, 여수, 보성 등 3개 학교로 줄어들었습니다. 1957년경 순천교회가 삼육국민학교를 시작하였고 1959년에는 장흥교회가 장흥 삼육국민학교를 시작하여 다시 5개 학교가 운영되었습니다.
1970년 4월 11일 주월동에 교실을 준공하여 1970년 7월 10일 산수동에서 주월동으로 이전 후 주월동 교육시대를 열어갔습니다. 1996년 3월 1일 교육법 개정에 따라 삼육국민학교 이름을 광주 삼육초등학교로 바꾸었습니다. 1970년 정읍교회가 운영해 오던 호명학교는 구호 물자가 끊기고 경영이 어렵게 되자 호명학교의 문을 닫게 되었습니다. 1970년경에 정부 방침에 따라 기준에 달하지 못함으로 보성학교를 그만두게 되었고 1971년 여수 삼육국민학교가 문을 닫은 후부터는 광주 삼육초등학교가 호남지방에 유일하게 남은 국민학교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학교를 정리하거나 남은 운영비는 교회 자산으로 관리하였으며 그 예로 보성국민학교의 경우 교회 산 15,000평을 13만 5천 원에 구입하여 교회 공동산으로 관리했습니다. 초등학교의 설립과 교육의 목표는 다음과 같았습니다. 첫 번째로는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을 공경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어린이로 양육하기 위해서이며, 둘째로는 슬기롭게 생각하고 창의적으로 탐구하는 어린이로 자라게 하기 위함이고, 셋째로는 튼튼한 몸과 굳센 의지를 가진 어린이로 기르며, 넷째로 소질을 갈고 닦아 사회에 봉사하는 어린이로 양육하여 지덕체를 중심으로 하나님의 형상을 반영하는 자녀들이 될 것을 목표로 삼았었습니다. 다음은 중등학교 개설과 운영에 관한 것입니다. 1933년에 정읍교회는 중사동에 호명학교를 설립하여 운영하였고, 일제로 말미암아 1940년에 리즌바유에게 경영권이 넘어갔었으나 1946년 해방과 함께 리즌바유에게 호명학교의 운영권을 다시 찾아와 운영하였습니다. 1953년 광주에서 호남 삼육중학교를 시작하였고 1955년에는 호남 삼육고등학교를 시작하였으며 1958년 11월 문교 제486호로 호남 삼육고등학교가 인가를 받았고 1962년 7월 문교 제1429호로 호남 삼육중학교가 인가를 받았습니다.
지방에서는 유일하게 소폭교회가 1945년 6월 13일 안식일 학교 학생 103명 중에 국민학교 졸업생이 67명이 되어 호남대회장 허만식 목사의 허락을 얻어 9월 9일에 진도 삼육중학교를 창립하여 1956년 3월 30일까지 유지하다가 폐교하였습니다만 10년 뒤 1966년에 진도 삼육중학을 재설립하여 학생들에게 꿈과 이상을 심어주었고 많은 졸업생을 배출하였으나 1973년 사회 졸업생 배출 후에는 열악한 재정과 여러 가지 사정으로 폐교하게 되었습니다. 완도읍교회가 1966년 6월부터 청해 야간 중학교를 잠시 운영하였으나 운영난과 인가 기준에 미치지 못하여 국가의 폐교 압력에 문을 닫아야 했습니다. 이와 같은 중등교육은 2000년대에 들어 호남 삼육 중고등학교가 특성화 교육으로 명문 학교로 인정을 받게 되었습니다. 서울 서초구 교육연수원 대강당에서 열린 교육인적자원부 주최 지방교육혁신경진대회에서 호남 삼육 중고등학교가 광주광역시 대표로 참가하여 영어, 수학 수준별 분반 수업 및 원어민 영어 교사 초빙 수준별 수업 등 창의적 교육과정 우수 사례로 선발되어 교육계의 집중 조명을 받았습니다. 이로써 최우수 사학기관과 특성화 교육기관으로서 인정을 받고 명문 학교로 발돋움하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인성교육, 금연학교, 영어교육 영역에 있어 차별화된 교육기관이 되었습니다. 삼육교육이라는 교육기관을 바라볼 때 초기 설립 목적이 교회 지도자를 양성하는 church school이었습니다. 그러나 현재 미션 스쿨, 즉 선교학교로 운영되고 있는 점은 전인교육을 바탕으로 하나님의 형상의 회복이라는 삼육교육의 목적과 가치를 두고 다시 고민해야 할 과제를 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삼육 외국어 학원 운영입니다. 광주영어학원은 1973년에 서울과 부산에 이어 광주시 동구 불로동에 SDA 영어학원을 설립하고 운영하였습니다. 1980년 옛 건물을 허물고 현대식 건물을 증축하기 시작하여 1981년 5월 준공하여 약 30여 년 운영해 왔고 2012년 3월에는 광주 남구 주월동 호남합회 선교센터 건물로 이전하였으나 현재는 폐원된 상태입니다. 제주영어학원은 호남합회와 제주지역 교회들의 염원에 따라 제주시 2도 1동에 건물을 임대하여 1990년 5월 13일 제주 36 외국어 학원을 개원하였고 1996년 2도 2동의 부지에 영어학원 및 교회 건물 신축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로 말미암아 1997년 7월 30일 학원 건물을 준공하고 운영하였습니다. 전주 영어학원은 1982년 11월 재림 영어학원으로 설립 인가를 받았고 전주 북부교회와 함께 운영되었으나 1988년 12월 전주 북부교회에서 재림 영어학원이 분리하여 나가 운영하였다가 당시 담임 목사의 제안을 운영진들이 받아들여 교사와 직원을 승계하는 조건으로 1991년 7월 1일 재림 영어학원이 36 외국어학원으로 편입되고 공식 명칭인 전주 36 외국어학원으로 유치되어 운영되었습니다. 광주 북구 영어학원은 1994년 5월에 전남대학교가 위치한 광주시 북구 오치동에 광주에서 두 번째 영어학원으로 세워졌습니다. 특별히 어린이들을 대상으로 하는 영어학원을 한국 최초로 문을 열었습니다. 순천영어학원은 2001년 7월 3일 순천시에 36 영어학원을 개원하였으며 선교도 활성화되어 동년 11월 10일 개원 예배를 드리고 예배소가 되었습니다. 상무영어학원은 2006년 7월 4일 광주 시내의 세 번째 영어학원으로 개원하였으며 개원 당시 학생 수는 600여 명이었습니다. 1990년대 말과 2000년대 초까지 영어학원은 영혼을 구원하는 선교의 장이었고 선교 재정의 보고였습니다. 시대가 변하고 변화 예측에 실패함으로 운영상 어려움이 있어 호남 지역에 개설된 6개 학원이 모두 폐원하게 되었습니다. 선교의 광맥의 하나가 끊긴 것입니다. 2024년 SDA 교육은 광주 지역에 킨더레스트 어린이 영어 유치원을 개원하고 운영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시작에 기대를 갖습니다. 삼육 유치원 사업도 교육 선교 측면에서 그 가치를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광주 삼육 유치원은 1982년 11월 13일 광주 범북교회는 삼육 어린이집을 설립하였는데 1983년 삼육 새마을 유아원으로 인가를 취득하여 운영하다 1987년 6월 광주 삼육 유치원으로 개원하였습니다. 1988년 제1회 졸업생을 배출하였습니다. 참고로 호남합회 내에서는 월곡교회, 군산교회, 전주교회가 삼육 유치원을 운영하였으나 모두 폐원하였고 광주 삼육 유치원은 현재 호남합회 내에 존재하는 유일한 삼육 유치원이 되었습니다.
교육사업은 유치원으로부터 고등학교까지 호남 교인 자녀들의 신앙교육과 선교적 사명을 이루기 위한 기관으로서 그 사명을 다했으나 학교도 학원도 유치원도 규정 미흡이나 재정적인 악화로 문을 닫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학교, 학원, 유치원 졸업자들이 아직도 교회의 근실한 일꾼들로 자리 잡고 있어서 미래지향적인 교육 인프라를 다시 정립하고 미래 선교 교육의 장을 더욱 알차게 열어가야 할 것이며, 특별히 광주 지역의 3040 세대들의 need, 즉 신앙습관, 건강 식생활, 학습 능력 등 유아기 시절의 그리스도인 신앙 생활 습관 교육을 잘 이끌어줄 유치원이 곳곳에 존재해야 할 것입니다.